안녕하세요, 감놀자입니다. 제 취미생활 중에 하나가 해루질입니다. 그거 프리다이빙 한 번씩 하고요. 거기에서 가장 문제가 되는 게 롱핀을 사용하다 보니까 오리발이 상당히 커요. 그래가지고 오리발 보관하는 가방도 상당히 금액을 좀 합니다. 그 전에 제가 상당히 잘 썼던 가방이 오모 롱핀 가방이었고요. 그 이후에 여기에 부샤 백팩 가지고 제가 상당히 긴 시간 동안 잘 사용했습니다. 근데 이 가방도 한 돈 십만 원 정도 하는데 문제가 뭐냐면 이렇게 이제 천이나 뭐 안 그러면 이렇게 비닐 재질이 하나 이거 이런 재질로 되어 있다 보니까 케이스가 하드하지 않으니까 해외 가든가 안 그러면 비행기 타고 이동할 때, 안 그러면 차, 차로 이동할 때, 그 겨울철 그럴 때 보면 이게 롱핀을 보호해 주지 못해요. 롱핀 우리가 쓰다 보니까. 그래가지고 어떤 게 좋겠냐 싶어 가지고 상당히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. 오리발 좀 보호해주고 케이스가 하드한 거 되고 가격 가성비 제품이 없을까 막 고민하다가 낚시 가방을 이제 한번 생각하게 됐어요. 그래가지고 이번에 새로 산 가방이 이 가방입니다. 저는 가장 큰 천삼백짜리 샀는데 음 이게 저는 네이버에서 샀습니다. 금액은 그렇게 비싸지가 않았어요. 배송비 포함해 가지고 이만 육천육백 원에 샀습니다. 엄청 저렴하게 샀죠. 이렇게 보면 이 케이스가 하드 케이스다 보니까 오리발하고 충격에서 보호가 돼요. 이런 식으로. 그리고 안전하게 우리가 비행기 같은 거 탈 때 이렇게 싣고 갈 수가 있더라고요. 근데 치수상에 보면 이 안에 오리발이 들어가지가 않아요. 근데 대각선으로 넣으면 여유있게 들어가지는 않지만 저스트하게는 들어가집니다. 그러니까 상당히 괜찮아 가지고 이만 육천 원에 이거 살 수 있고 들고 다니기 보관하기 좋을 것 같아 싶어가 소개해 드리는 거예요. 우리가 막 허접한 천원 된 것도 오리발 가방이 오모 거 썼던 게 뭐 사만 원, 오만 원씩 하잖아요. 근데 비하면 훨씬 튼튼하게 보관할 수 있고 오리발 괜찮은 것 같아요. 롱핀 또 충분히 들어가고. 일단 먼저 안에 보여드리기 전에 어디서 살 수 있는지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. 네이버에서 가성비 인증 마켓이라는 데가 있어요. 제품 자체가 가성비라고 딱 표현해 놨습니다. 여기에 들어가면 네이버 숍, 스토어 팝에 들어가면 여기에 이만 삼천육백 원이에요. 저는 백삼십 센티미터짜리 샀는데 제가 봤을 때는 백이십, 백이십짜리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아요. 제가 안 해봐서는 모르겠지만 칼라는 이렇게 세 가지가 있어요. 여기에서 택배비 삼천 원 있겠다면 이만 육천육백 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. 네이버에서 가성비 인증 마켓입니다. 여기서 주문하시면 됩니다. 이만 칠천 원이면 택배비 포함. 우리 소중한 롱핀 보관할 수가 있고, 장점은 뭐냐면 섬 같은 데 놀러 갈 때 백팩 같은 거 백팩에나 안 그러면 오리발 가방에 롱핀을 넣어가면 의외로 눈치를 많이 받아요. 근데 이렇게 낚시 가방으로 가져가면 눈치는 전혀 안 봐도 되고요. 특히 비행기 탈 때 보면 이 가방을 막 던지거든요. 거기에 대해서 그때 카본핀 쓰는, 쓰시는 분이나 니드핀, 안 그러면 저같이 플라스틱 핀 쓰시는 분에게는 상당히 괜찮게 내 롱핀을 보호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한번 안에 보여드릴게요. 인식 오픈해 가지고 보면 저는 이렇게 오면 스트레이트 롱핀 인식으로 보관을 해놓고 있어요. 그리고 이게 장점이 뭐냐면 인식으로 외갈고리 봉을 쓸 수 있는 거 긴 거 이렇게 보관이 가능해요. 왜냐면 낚시 가방이다 보니까 상당히 긴 봉인데 또 직지기가 있다 보니까 이게 고정을 시킬 수 있어요. 인식으로 고정을 시킬 수 있어 가지고 들고 다닐 때는 상당히 좋습니다. 긴 봉 같은 경우는 웬만한 오리발 가방에서 티 나오거든요. 근데 여기는 안 티 나오고 상당히 메리트가 있어 가지고 금액 대비 가성비가 되게 괜찮아 가지고, 그리고 이게 시-, 보면 요 칸보다 오리발 폭이 커요. 크죠? 이게 넣을 때 인식으로 대각선으로 넣어야 돼요. 대각선으로 넣어가지고 닫으면 약간 밑단하고 윗단하고 약간 어긋나게 체결이 돼요. 그렇지만 오리발이 충분히 인식으로 놔두면 안전하게 들고 다닐 수 있다는 거예요. 제가 몇 번 써보고 들고 다니보니까 상당히 편해요. 인식에 넣어가지고 대각선으로 자꾸 자꾸면 끝납니다. 끝. 여기 보면 약간 어긋나죠? 어긋나거든. 자꾸 자꾸 잠기는 거는. 그것도 안전하게 들고 다닐 수 있다는 거예요. 인식. 어때요? 영상은 짧지만 우리 프리다이빙이나 해루질 할 때 가방, 롱핀 가방을 상당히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는 거예요. 롱핀을. 우리가 프리다이빙이나 해루질 할 때 롱핀을 상당히 안전하게 보관할 수가 있다. 이렇게 단 차이가 나는 단점은 있지만 그래도 한번 사용해보면 상당히 좋지 않을까요? 우리 취미생활 할 때 장비는 소중하니까요. 가성비 금액적으로 되게 저렴하고 괜찮지 않습니까? 그 차로 이동할 때 또 걱정 없고, 자, 롱핀 안전하게 보관하십시오. 거기에다가 가성비 제품입니다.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오!